안녕하세요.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쓰레스홀드입니다. 여러분, 쓰레스홀드 지금 이런 장에서도 현재 급등 나와주고 있는데, 아니 도대체 이런 장에서 나와주는 급등주는 어떻게 짚어내는 거야? 궁금해서 검색해서 들어오신 분들을 위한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이런 장에서도 오르는 급등주 알아보는 노하우와 이 쓰레스홀드 대응 전략까지 간략하게 시황 브리핑 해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주말 동안의 조정을 마무리 짓고 여러 은행 관련 악재들이 해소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인 시장에 다시 온기가 불어넣어지고 있는데요. 이 나스닥은 현재 혼조세를 겪고 있지만 코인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다시 삼천선 돌파했고요. 스택스, 리플, 룸네트워크, 앱토스, 솔라나 등 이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이 현재 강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이 연준의 긴급회의 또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호재, 재료라고 보여지는데요. 여러분, 역대 연준 긴급회의는 보통 금리 동결 혹은 인하로 결정이 됐었기 때문에 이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 더 이상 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이러한 세계 정세 흐름 빠르게 파악하고 나면 바로 이 급등 수익 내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겠죠. 예를 들면 장이 이렇게까지나 무섭게 회복될 것을 몇 시간만 빨리 알았어도 어제 새벽 그리고 오늘 오전 이 룸네트워크 같은 급등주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업계에서만 이 실시간으로 도는 비공식 정보, 이 특급 호재의 중요성인데요. 일단 여러분께 이 정보의 중요성 먼저 확인시켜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오십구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시는 이 룸네트워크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다? 딱 하루 걸렸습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분명히 단기 조정이 주말까지 올 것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기관 투자자나 해외 고래들은 지금을 가장 좋은 이 침체 국면의 기회 요소로 보고, 제가 이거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 공포 국면에서 미처 처분하지 못한 개인 투자자의 실망 매물이 출회됨으로써 투매가 나타난다. 이렇게 투매가 나타남에 따라 주가는 연일 하락하지만 시간이 경과할수록 주가 낙폭이 줄어든다. 이 시기 때부터 전문 투자자들은 점진적으로 매수에 돌입한다. 이렇게 말씀을 지난주에 제가 드리면서 세력들이 다시 한번 여기로 돌아와서 가격을 올리기 위한 이 가짜 뉴스, 이것을 제가 내보낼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지금 앞서 보여드렸던 이 시황들 결국 자세히 보면 이 금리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이 시장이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다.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 이건 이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가장 명확하게 나타나는데, 즉 이번 주말은 이 단기적 급등 수익을 위한 세력들의 가장 좋은 매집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저는 이런 흐름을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 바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업계에서만 도는 이 특급 호재, 네이버, 텔레그램에도 나오지 않는 이 비공식 정보를 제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이용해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런 충분한 정보만 있으면 이런 수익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위믹스 작년 십이월 팔일에 상폐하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상폐 다음 날인 십이월 구일부터 이렇게 꾸준히 기회인 줄 알고 저가로 추가 매수를 이렇게 해서 기존에 있던 이억에 추가로 이억을 넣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십삼억을 만들었는데요. 여러분, 제가 실제 세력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활용하는 이 업계 비공식 정보가 없었다면은 여러분들은 사억이라는 이 돈을 이 상폐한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저는 위믹스의 이 재상장 소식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처럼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수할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개미들은 절대 알 수 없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세력들의 이 특급 호재 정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 세력들이 매집해 나가는 이 구간에서 사용하는 호재 정보만 있으시면은 특히 지금 같은 장에는 이런 선물까지 급등주, 베팅 등으로 정말 미친 듯한 수익 매일매일 나오니까요. 이 특급 호재 정보로 이번 불장 제대로 수익 내보실 분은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이 특급 호재 정보로 범벅된 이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해외 고래들의 움직임 빠르게 공유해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시장 상황과 그 시장 상황에 맞춰서 도대체 어떤 이 종목들을 사야 오늘 이 쓰레스홀드나 이 룸네트워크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해외 고래 정황 제가 포착해온 거 함께 살펴보시면 이 해외 고래들이 단 일주일 만에 팔억 이천 달러, 감이 잘 안 오시죠? 한화로 약 구천억 정도 되네요. 이 일주일 만에 구천억 원이나 되는 이 비트코인을 매집했죠. 여러분, 제 영상 제발 꾸준히 시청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어렵다면은 소통방이라도 들어와 주세요. 진짜 여러분 손실복구 이제 끝내시게 해드리고 돈 벌 수 있게 해드리는 자료들입니다. 제 지난주 영상 정말 아무거나 보시면은 이 다우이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지금 해외 고래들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이 개미들은 공포에 빠져있는 이때, 딱 이때를 기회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는 것처럼 개인 투자자들은 실망 매물, 이 시기부터 전문 투자자들은 점진적으로 매수에 돌입한다. 지금이 딱 이 시기로 매집이 들어갔다는 거죠. 여러분 다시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고래 투자자들이 이 지점에서 일주일 동안 무려 천억 원을 매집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싼 값에. 제가 저희 무료 정보 공시방 분들께 계속해서 뭘 강조드리고 있나요? 제발 이 고래들이 가는, 이 기관 투자자들이 가는 방향으로 사서 이들의 등에 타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이렇게 들어와 주신 분들은, 귀찮은 무릅쓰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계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이 위믹스 십삼억 수익 절대 쉽게 번 거 아니에요. 저도 그동안 정말 많이 잃고 실패도 하면서 그 상황에서 딛고 일어나기 위해 다져온 제 인프라와 네트워크로 오직 이 업계 세력들만 사용하는 이 특급 호재 정보를 알고 매수한 거다 보니 딱히 불안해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부터는 여러분께 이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이 세력들이 매집해 나가는 진짜 위믹스 같은 이런 특급 호재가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아 이거 진짜 기회다라고 알아보시는 분들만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장 제 지난주 제 영상만 보고 들어오셨어도 여러분도 이렇게 오늘 룸 네트워크로 육십 퍼센트 단타 수익 내셨을 겁니다. 이 수익 인증이 여러분이 하셨을 수도 있는 거였어요. 여러분 소액 상관없어요. 일단 버는 게 중요하니까요. 여러분 이 중기 프로젝트 앱토스로 사백 퍼센트 상승할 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많이 하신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드린 거 제 지난 앱토스 영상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선물 수익이 아니에요. 일월 한 달 누적 수익입니다. 삼백만 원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중이시고요. 천만 원 하신 분은 삼천오백만 원.
지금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는 일 차, 이 차 합쳐서 이백 퍼센트 이상 먹었던 이 앱토스의 뒤를 이을 후속주들 제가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에는 수익 인증 찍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번만큼은 백 퍼센트 무료인 이 방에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이런 편안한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진짜 세력이 쓰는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한 업계 사람들만 아는 이 비공식 정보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계신 게 한국에 비공식적으로 방문해 있는 이 중국인 바로 거래소 관계자와 제가 만나서 나눈 실제 대화 내용인데요.
厉害。我之前跟他们 说，我也我也在纠结，比如说我们 当时，我当时我们为什么会跑刀，就是我们把它掐掉，然后纠 结销路跟 韩语两个就 两件事情。
이 대화 내용 또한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관련 있는 내용이고, 제가 직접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업계 관계자들 만나서 술자리에서 나눈 대화, 공개적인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도 사담을 나눴으니까요.
如果今 天大家都很 明确 的，这个销路就 是没有销路也有 量，那我当然不要销路 了，我还要花时间和关系去维护销路，对吧？对吧？对我来说不重要，我上个韩语多 简单。嗯。
현재 상황에 대한 이 대화 내용 번역본을 공유받아서 업계 정보, 급등할 후속주, 명확한 비공식 정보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공유방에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뒤에 여러분께 공개해드릴 조정 후 폭등 후속주 명단과 함께 수익에 꼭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비공식 정보가 왜 좋은지 여러분들이 꼭 수익으로 체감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시장 점유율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올해 일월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로 이렇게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이렇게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자료예요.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이 수혜주 명단인데요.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 대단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억 명의 중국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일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급등 나와줬던 것처럼 보시면 이 목록에 네오로 이렇게 정보를 먼저 드리고 이미 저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내셨죠. 보시면 이렇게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처럼 진행을 하면은 코인판에서 이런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 지금 캡처 해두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이 종목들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이 열일곱 개의 종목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정보 수집해놨고요. 삼월에 오를 이 종목 공유받길 원하시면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이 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저점 매수하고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정확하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해요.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공유해드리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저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언제 사서 언제 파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말의 핵심을 파악하신다면은 절대 물리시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목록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스타트 끊어줄 시진핑 수혜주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숫자 칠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